그 요나서 삼 장 십 절을 중심으로 요나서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 자, 요나 하게 되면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활동을 했던 분이십니다. 선지자의 시대적인 배경을 보게 되면은 니느웨란 성이 나오는데 앗수르 제국의 가장 큰 중요한 도시였어요. 그러나 니느웨는 매우 사악한 도시로서 요나의 조국인 이스라엘과 적대 관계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앗수르인들에게 그들의 죄를 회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앗수르에 가서 경고하도록 하나님이 요나에게 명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먼저 택함 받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또 다른 나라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사명, 이게 오늘날 얘기한다면 선교사님들이 선교의 사역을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자, 이금은 우리 형제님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명령하는 거예요. 중국에 가가지고 죄를 회개하고 어? 깨닫고 돌아와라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떻게 할까요? 나 못 가요. 내가 거기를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가라는 거예요. 자, 메시지의 교훈을 우리가 보게 되면은 요나가 설교했을 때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했다고 나옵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보류하셨고 아무리 사악한다 할지라도 각자의 죄를 회개한다면은 하나님의 심판을 거둘 것이라는 결론적인 메시지예요. 이때 동시대의 선지자들은 요엘 그리고 아모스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본문으로 우리가 한번 그 가셔서 일 장 이 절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면은 뭐라고 말씀해 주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합니다. 너는 일어나! 너는 일어나! 그랬습니다. 저 큰 성, 어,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쳐서 외쳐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하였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주신 말씀은 일어나가지고 니느웨로 가라는 거예요. 가라는 거. 가라는 거. 선지자 니느웨, 오늘로 얘기한다면 선교사님들에게 명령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지 아니하고 삼 절에 보니까 일어나서 다시스라는 곳으로 도망을 가는 거예요. 누가? 요나가. 하나님은 니느웨로 가기를 원했는데 그곳에 가가지고 죄악이 너무 간여하니까 그곳에 가가지고 외치라. 그런데 다시스로 도망을 가는 거예요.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대풍을 바다 위로 내리사, 그 당시 배로 도망을 갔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배를 타고 난 다음에 그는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 그 잠을 자고 있는데 사 절, 육 절에 보니까 자는 자여 일어나서 하나님께 구하라. 난리가 난 거예요. 배. 예? 난리가 났어요. 자, 배가 침몰하기 직전이었고, 그 다음에 혹시 너무나도 물건이 많아가지고 그런가 해가지고 물건들을 바다에다 다 집어 던져가지고 좀 줄이는 그런 현상까지 일어났습니다. 이 내용을 보게 되면은 그 모든 대풍이 왜 왔느냐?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요나를 깨닫고 결국은 요나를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서 대풍을 내린 거거든요. 자, 자는 자여 일어나서 하나님께 구하라. 이게 바로 육 절이에요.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뭘 하느냐? 제비 뽑기를 하는 거예요. 과연 이것이 누구 때문에, 혹시 사람 때문에 왔을 수도 있다. 제비 뽑기를 딱 하는데 요나한테 딱 걸리는 거예요. 나중에는 점차적으로 위기가 닥쳐오니까 나는 히브리 사람이라고 자기의 신분을 밝히고 그 많은 사람들에게 나를 바다에다 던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살아나라 이거예요. 왜? 오늘 우리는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고 각자에게 은사를 하나님 주셨고 그 사명대로 지금 현재 다양하게 지금 현재 쓰임을 받고 있는 것을 우리 볼 수 있습니다. 선교사님은 선교사님대로 쓰임을 받고, 목사님은 목사님대로 쓰임을 받고, 그 다음에 장로님은 장로님대로, 권사님은 권사님대로, 집사님은 집사님대로, 있는 자는 있는 대로, 없는 사람은 없는 대로 다 골고루 하나님은 지금 현재 하나님이 쓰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요나를 그렇게 했을 때 가만히 제가 한번 과연 날 보고 그렇게 하라 그러면 나도 아마 요나처럼 도망가지 않았을까? 어? 왜 그곳에 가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다 하는 얘기예요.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일 장 십칠 절에 보면은 그 요나가 이제 바다가, 바다로 던져가지고 던짐을 받았을 때 결국은 고기의 밥이 되잖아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삼 일 삼야를 물고기 뱃속에 있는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십칠 절에 보니까 큰 물고기라고 했어요. 큰 물고기. 그런데 내가 제주도를 가봤는데 박물관을 갔는데 우리 같은 사람 두 사람은 들어가겠더라고요. 고기 속에. 그런 고기가 있어요. 예? 저는 이 내용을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요나가 거기에서 부르죠. 뱃속에서. 예? 물고기 뱃속에서 부르짖었다. 자, 삼 일 삼야를 그곳에서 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장 일 절에 그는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기도하여 가로되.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제가 여기에서 우리 예수님과 요나를 한번 잠깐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우리 예수님도 인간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자, 요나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삼 일 삼야를 그리고 나서는 어디로 가느냐? 니느웨로 가라 했는데 지금 현재 도망가다가 결국 지금 현재 상태는 물고기 뱃속에서 우리 예수님은 우리 인간을 구원하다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무덤에서 삼 일 삼야를 보낸죠. 자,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나중에 일 장 십칠 절 말씀에 자, 큰 물고기를 예비했고 이 장 십 절에 물고기에서 명하여 하나님께서 물고기에 명합니다. 그리고 요나를 육지에 토하내라 그래요. 그래서 살아나지요. 자, 부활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과 아울러 이방, 이방 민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날 선교사님들이 전 세계로 한 삼만여 명의 선교사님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이제는 또 하나님께서 외국인들을 이 땅에 거의 이십오만 명, 삼십만 명을 갖다가 이 땅에 보내주셔서 이제는 또한 코로나라는 것 때문에 또 선교사님들이 한 삼분의 일이 한국에 들어오셔가지고 또 외국인 노동자 사역을 하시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서 이제는 우리 대한민국은 다문화 사회로 이제 이동되는, 벌써 다문화 사회가 되어져 갔습니다. 요나에게 요약된 유대인의 사명을 보여주기 위하여 이 요나는 서는 기록한 목적이 이스라엘과 아울러 이방 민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불순종하는 그 종을 다루시는 방법을 보여주시기 위한 목적이 숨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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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 그러면은 반대로 도망가는 사람들이 한두 분이 아니다 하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혼나고 나서 다시 돌아오고 또 그 길을 걸어가는 주의 종들도 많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주제는 요나의 참회록이에요. 참회록. 참회록, 요나의 참회록이라고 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개요를 보게 되면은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은 사명이에요. 어디로 가는 사명이에요? 니느웨로 가는 사명이에요. 일 장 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요나가 불순종하는 과정 속에서 어려움을 만납니다. 그리고 이 장 일 절에 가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리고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은 재사명을 받아요. 재사명. 그리고 난 다음에 삼 장 사 절에 십 절에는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사 장에서는 책망을 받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나서는 사 장까지로 맞춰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의 행한 것 곧 악한 길에 돌이켜 떠난 것, 떠날 것을 감찰하시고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요나가 이제 니느웨에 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요. 그가 목회한 것도 아닌데 말씀을 선포하는 대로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 놀라운 사건을 우리가 한번 보게 되면은 요나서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첫째, 선지자 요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요나 선지자를 개인을 사랑하셨어요. 그 증거는 그가 회개하도록 하나님이 그의 잘못 가는 길을 막으신 데 있습니다. 개인을 사랑하시는. 그가 고기 뱃속에서 회개기도 드릴 때에 다시 그를 육지에 토하게 하시고 그에게 사명을 가지게 하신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개인을 사랑하시는지.
오늘도 하나님은 직분 맡은 개개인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는 요나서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느냐? 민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멘.
하나님은 니느웨 백성을 사랑하셨어요. 저들이 왕으로부터 온 백성들이 회개할 때에 저들에게 내리라고 하신 재앙을 내리지 않았다 그랬어요. 회개하는 백성들을 하나님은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죄는 미우나 죄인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그 민족을, 니느웨 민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임을 우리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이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잘못을 회개하고 그리고 뉘우치고 한다면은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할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들은 오랜 설교를 듣고 회개한 것이 절대로 아니에요. 하룻길을 행하며 외치는 요나의 설교입니다. 그것도 저들의 회개를 진심으로 원하면서 외친 것도 아닌 설교를 듣고 회개한 것입니다. 특수인이 회개한 것이 아니라 왕으로부터 모든 사람들이 다 회개한 걸 볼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 민족이 위기를 극복하는 길은 모든 백성들이 한 사람도 없이 회개하는 데 있다. 요나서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어린 아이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니느웨 성에 좌우를 분별 못하는 어린 아이들이 십이만 명이나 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십이만 명. 십이만 명. 또 거기에 유축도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어린 아이들까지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별은 하늘의 꽃이고 어린이는 땅 위의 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어린 아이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는 모태에 있는 세례 요한에게도 역사하셨습니다. 오늘 이 땅에 많은 어린이들이 지금 자라나고 있습니다. 어떤 가정에서 구역 예배를 드릴 때 어느 집사님이 하나님, 이 어린 세대들을 축복해 주세요. 저들이 자라서 사는 세대에는 비극이 없게 해 주세요라고 하면서 눈물로 기도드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팔일오 육이오를 겪으면서 다시 우리 민족이 남의 제사슬에 매이거나 동족끼리 싸우는 일이 없어야 하는데 지금도 계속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전쟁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어제가 구일이 테러 사건, 미국의 그 사건이 일어난 지가 딱 이십 년이 됐어요. 그래서 미국은 아프가니스탄을 갖다가 공격을 했고, 거기에서 빈라덴을 결국은 죽여버리고, 그 이십 년 동안 아프가니스탄은 전쟁 속에서 지금 살아오다가 많은 사람들의 희생자들이 났고, 거기에도 좌우를 분별 못하는 어린아이들이 죽어가는 그 모습들을 봤을 때 얼마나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겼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저는 이 요나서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일어나 저 큰 성을 니느웨에 가서 이제 너가 해야 할 사명을 감당해라 라고 하는 그 소리가 그 니느웨 요나에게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메시지가 아니에요. 결국은, 결국은 죽음을 한번 맛보고 난 다음에 일어나서 삼 장 삼 절에는 니느웨로 갔다 그랬어. 가가지고 뭘 하느냐? 삼 장 사 절에 보니까 사십 일이 지나면은 니느웨 성이 무너진다라는 이 메시지예요. 여러분 사십 일 뒤에 여러분 죽습니다. 이렇게 만일에 누군가가 얘기한다면은 듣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듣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사십 일 뒤에 이 대한민국은 불바다가 될 겁니다. 빨리 회개하세요. 이런 사람이 나타났다고 하면은 그런 사람이 한두 번이 아니었었어요. 우리 대한민국에는. 에? 그래서 과거에 몇십 년 전부터 말세 말세라는 단어가 계속해왔어요. 예수님 탄생부터 계속 오늘날까지 말세라는 이야기를 써왔어요. 뭐라고 했느냐? 그것도 말세 지말이다. 그런데 정말로 제가 봤을 때는 이 마스크를 다 써가지고 쓰게 만드는 <laughs> 하나님의 그 역사를 봤을 때는 말세 지말이라 생각이 들어요. 예? 우리 이 선생님 마스크 쓰리라 상상했습니까? 이 마스크는 도둑놈들이라 썼던 거예요. 옛날에. 감기 걸린 사람이나 독감 걸린 사람 쓰고. 어?
오늘 우리는 요나서를 통해서 정말로 여러분들이 새로운 새로운 선교를 하기 위해서 일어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데 살리기 위해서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뭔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러한, 일어나야 그 일어나면은 살고 일어나지 않으면 죽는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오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같이 한번 기도할 시간을 가지겠습니다.